십일 장 한 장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 치유전도학교로 인도받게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한 주간을 우리가 또 출발합니다. 하나님이 강단을 통하여 주셨던 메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고 점검하고 하나님 포럼하는 가운데 주님과 깊은 포럼, 만남과 깊은 포럼, 현장 속에 하나님 이걸 전달함을 통해서 말씀이 성취되는 그 응답의 맛을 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치유전도학교를 통해서 강단에 선포됐던 메시지, 가장 복음의 하나님 기초적인 부분들을 또 하나님 단어 개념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숙지하고 이것이 나의 삶의 응답으로 하나님 누려지고 체험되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성도님들 개개인을 축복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가슴을 주시고 하나님 예배에 하나님 우선순위를 두게 하시며 또 말씀을 따라 모든 삶을 하나님 인도를 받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시작을 기도로, 모든 진행도 기도, 마무리도 기도로. 어, 그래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 흑암이 무너지고 또 전도문이 열려지며 실제적인 망대들이 구축되어지는 응답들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 있는 처소 현장에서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현장들을 하나님의 절대 망대로 세워가는 멋진 전도자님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제목이 뭐냐? 자, 부활 메시지를 뭘로? 평생의 언약으로. 하나님이 구원받은 성도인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 메시지는 평생에 우리가 붙잡고 인도받을 말씀, 평생의 응답으로 누릴 언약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어딜 가든 간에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우리 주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주신 그 메시지지요. 그러기에 앞서 우리가 이번 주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 주셨던 메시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부활 메시지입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부활 메시지. <clears throat> 가장 먼저 우리 주님이 주셨던 게 첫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줬다 그랬어요. 권세. 뭘 말하는 거냐? 신분, 권세. 이걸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다. 누가 함께하냐? 성령과 함께. 가는 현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면 흑암이 꺾입니다. 하나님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줬다. 꼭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그냥 신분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그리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 그러면서 주신 미션이 네 가지가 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현장에 제자가 반드시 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세례 주라. 반드시 영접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을 자가 있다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양육하고 재생산. 주님이 주신 부활 메시지를 가지고 계속 말하는 거예요. 반복해라. 가는 곳마다. 그래서 계속 뭐해라. 복음이 없는 현장에, 어, 교회가 없는 현장 교회 세우고, 복음이 없는 현장에 어, 계속해서 전도운동을 펼치라. 이걸 할 때 하나님께서 땅 끝까지 항상 뭐 해주겠다? 함께 해주시겠다. 이게 이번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던 이 부활 메시지 내용입니다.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어떻게 누리느냐? 기도를 통해 누립니다. 기도로. 기도로 누리면 돼. 기도로. 기도로 누리는데 누구로? 부활하신 예수 이름을 사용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여러분 어, 가는 곳마다 부르시고 입술로 고백하시고 선포하면 흑암이 분명히 꺾입니다. 닫힌 문 열리고 여러분 성령 충만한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고 뭐 해야 돼요? 가서 여러분 이 절대 망대를 세우셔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이 절대 망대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 절대 망대를 또 세우는 겁니다. 중요하죠.
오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예수 생명. 그래서 우리가 뭐라 해야 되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요 생명, 이걸 풍성히 우리가 알고 누려야 됩니다. 이 속에 다 있어요. 생명이 심겨지면은 그 안에 모든 게 다 따라옵니다. 생명의 씨앗을 땅에 뿌리면은, 그렇죠, 그것이 조그만 씨앗처럼 보이지만은 씌어지면 그것이 뭐가 자라나서 새싹을 바르고 뿌리를 내리고 새싹을 발하고 잎이 피고 가지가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반드시 이 맺혀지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보세요. 열매 맺혀지면 요 생명 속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의식주 이 안에 다 있습니다. 예수 생명. 어찌 말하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 없다. 생명을 잃어버린 우리 인간은 반드시 뭐예요? 생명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론에 자, 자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 누구시냐? 생명의 근원이세요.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다. 그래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해서, 그렇죠, 하나님과 영원토록 동고동락하면서 교제하면서 살도록 우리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 뭐가 왔어요? 그렇죠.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약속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우리 인생이 뭐가 와버린 거예요? 멸망. 생명을 잃어버려서 멸망이 오게 된 겁니다. 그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 누구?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예수님 누구시냐? 그렇죠. 생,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범죄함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을 통해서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분 예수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자, 우리 예수님이 회복한 생명을 누구 속에? 개개인에게 개개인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고린도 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신할 수가 없다. 개개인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성령님이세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만물을 만드시고, 그렇죠, 모든 축복을 줬는데 인간이 실패하니까 성자 예수님을 보내가지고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하도록 십자가를 지게 하고 부활하게 하신 거죠. 그 부활하신 주님이 뭘로? 원래 자리 하나님 보좌의 우편으로 가시고 보혜사의 성령 하나님을 보내사 우리 완성하신 구원의 역사를 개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생명을 심겨버리는 겁니다. 놀라운 역사죠. 자, 이 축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 성도예요.
이 사람이 전도자입니다. 성도는 뭐냐? 거룩한 무리. 전도자는 뭐야? 나를 위해서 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보냄을 받, 사도라는 것은 아포스톨로스, 보냄을 받은 자. 보냄을 받았으면 뭐 주의 주님을 대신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자죠. 나를 위해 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반드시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와 전도자는 누구에게 방향을 맞추고 있어야 되느냐? 그렇죠. 부활하셔서 우리 주님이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그 누, 지상 명령, 주님이 부활하셔 갖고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지상 명령의 미션을 우리가 수행해야 됩니다. 본론이에요. 부활하셔서 지상 명령을 주셨는데 부활 메시지 중에 이걸 평생의 언약으로 잡아야 됩니다. 네 가지를 분명히 잡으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 자, 부활 메시지 한 네 가지로 요약. 첫째, 자, 네 구절을 기억하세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여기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그랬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게 주셨다 예수 말씀합니다. 아직까지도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도 의심하는 자도 있다. 그렇게 상관없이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뭘 이야기하는 거죠? 신분입니다. 우리가 누군지 놓치지 마라. 우리가 어떤 권세가 와 있는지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주신 부활의 메시지 첫 번째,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내게 줬다. 예수의 권세가 누구냐? 내 권세. 엄청난 거죠. 그러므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모든 족속 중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중에 누가 있다? 제자가 있다. 구원받을 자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뭐 해라? 세례 주라. 분명히 뭐예요? 구원받을 자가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 반드시 그게 반응하는 구원받을 자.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더라 그랬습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영, 이 영접한 사람을 양육하고 뭐 하라는 거예요? 재생산. 양육하고 훈련해서 똑같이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친 것처럼 재생산. 반복해라 이 말이에요. 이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땅끝까지 항상 함께 해주겠다. 완전 우리의 삶을 보장해주고 계십니다. 이게 부활의 메시지 첫 번째 구절 놓치지 마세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두 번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말씀. 첫째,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자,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복음 선포. 모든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듣, 듣는 사람은 세례를, 듣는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함을 받을 것이다. 그렇죠. 반드시 복음을 전하면 누가 있다? 이 반응하는 사람, 복음의 반응, 반응자 있다 이 말이야. 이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입니다. 자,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른다 그래요. 자, 믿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들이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자, 저희가 따르리니 저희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표적이, 표적이 따르는데 귀신이 떠나가고, 자, 뱀을 짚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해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 얹은 나을 것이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은 뭐냐? 이 치유사역입니다. 치유사역. 다 사람들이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삶적으로 병들었습니다. 아, 치유하라는 거라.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자, 이에 제자들이 나가사, 그렇죠? 이에 제자들이 나가 주의 말씀을, 자, 우리 예수님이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 우편에 앉으사, 하늘, 하늘, 하나님 나라 우편에 앉으사, 이게 보좌에 앉으신 거죠. 제자들이 나가 두루 복음을 전파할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셨다. 하나님 뭐 해주겠다는, 믿는 우리에게 표적을 주시, 어, 표적을 주셔가지고 치유의 놀란 증거를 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병든 자 있습니까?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 다 환자들입니다. 환자는 뭐예요? 반드시 의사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자, 육신적인 질병은 병원에 가서 의사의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영적 질병, 마음의 질병은 누구한테? 영원한 의사 대신 예수께 나와서 여러분 진단을 받고 치료받아야 되겠죠. 세 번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팔 절입니다. 자, 예수를 배신하고 부인하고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갔던 베드로에게 주님이 찾아가셔가지고 요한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던졌어요. 베드로가 뭐라 얘기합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둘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셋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 똑같은 질문을 세 번 반복해서 똑같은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똑같이 뭐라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어린 양, 어린 양을 먹이라. 후대사역, 후대사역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후대사역.
정말 우리 후대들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대학 현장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신학기 일 학기이기 때문에 이때만 이제 제대로 뭐가 되도록 은혜를 받도록, 은혜를 받고 뭐 이들이 학업하고 대학의 문화를 주도해 가도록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주일학교가 뭐가 일어나도록 부흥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될 것이다. 반드시 뭘 것이다. 그렇죠. 뭘 첫째, 성령님, 성령 충만 받으면은 권능을 받고, 그렇죠? 두나미스 권능입니다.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주의 약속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계속 가지고 기도하면은 모든 족속의 제자 찾아서 훈련하고 양육해서 현장으로 파송시키고, 그렇죠? 병든 자 치유시키고, 치유하면 이 증인됩니다. 분명히 치유받으면 증인돼요. 후대 인재운동, 인재사역 우리가 반드시 놓치면 안 돼요. 특별히 학교 사역을 놓치면 안 되겠죠. 특별히 대학 사역, 학교 사역의 센터가 대학입니다. 이거 하게 될 때 뭐가 하나님께 뭐 이를 위해서 성령 충만을 우리가 받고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된다. 이게 우리가 평생에 잡아야 할 네 가지 언약 성경 구절입니다. 성경 구절. 네 가지 성경 구절을 꼭 잊지 마세요. 평생에 이 말씀 하나 성취시키는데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결론, 요 네 가지의 방향을 맞추고 성도는 분명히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성도는 뭐냐? 요 전도자의 삶은 전도자의 삶. 구원받은 성도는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돼요. 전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전도자의 삶은 두 번째, 결국 어떤 삶이냐? 그렇죠. 어, 제자의 삶이에요. 사몬을 중심의 삶이요. 제자의 삶이라. 제자는 사몬을 중심의 삶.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를 중심으로 사는 삶을 사는 사람이 제자다 이 말입니다. 일대 틀림없이 가는 현장에 뭐가 세워진다? 절대 망대가 세워져요. 그러면 현장에 내가 뭐가 주역이 됩니다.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내 중심으로 살지 말고 요 사몬을 중심, 요 부활 메시지 중심, 강단 메시지 중심으로 여러분 인도를 받는 가운데 가는 곳에 조용히 뭐, 뭐 해버리세요. 계속 기도 운동하고 있다가 절, 절대 망대를 세워서 그 현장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의 그리스도 대사 치유전도학교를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또 강단을 통해 주셨던 메시지와 연관해서 부활 메시지, 요 성경 구절 네 구절을 우리가 잊지 않고 약속으로 평생의 언약으로 붙잡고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주신 주님, 이 신분 권세를 가지고 모든 족속 중에 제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오늘도 만나는 사람을 건드려보게 하시고 오늘도 만나는 사람 속에 병자들 많습니다. 치유하게 하시고 오늘도 만나는 심령 속에 후대들이 있습니다. 저들 속에 제자를 찾아 세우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 성령 충만을 주시고 권능을 통해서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멋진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또 이번 주에 진행될 모든 스케줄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중직자님들의 산업 현장, 또 직장 현장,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하나님 직장 산업 현장, 우리 대학 청년들의 대학 현장, 직장 현장, 우리 모든 후대들의 학교 현장 속에 하늘 군대를 앞서 보내사 하나님 저들이 주님이 부활하셔서 주셨던 네 가지 이 메시지를 붙잡고 미션을 가지고 지상 명령을 하나님 성취해 가기 위해서 오늘 또 하나님 이유 있는 학업, 이유 있는 하나님 사역, 이유 있는 모든 인생 여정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